문화예술계 인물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공감초대석 문화N사람. 오늘은 어떤 분과 함께 얘기 나눠볼까요?
네, 최근 BTS의 버터가 빌보드 싱글 차트 정상을 차지하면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이렇듯 코로나 시대에도 K문화의 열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국제문화 교류 활동을 통해서 한류의 새로운 미래를 그리고 계신 분을 모셔보았습니다.
네, 콘텐츠와 문화 교류 전문가로서 보이지 않는 문화 장벽을 낮추는 데 힘쓰고 계신 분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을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늘 꿈꾸던 문을 열어 널 데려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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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명히 빛난 세상 그곳으로.
공감초대석 문화N사람, 오늘은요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정길화 원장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은 국악방송하고 같이 이웃사촌이라 할 수 있는 상암동에 위치해 있는데 <laughs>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국악방송 문화인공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직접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원장 정길화입니다. 저희 국제문화교류진흥원하고 국악방송은 같은 DMC에 있는 이웃사촌이죠. 전통의 국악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문화공감에서 공감대를 넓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국경을 초월해서 정말 다양한 문화 교류를 하는 곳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와 또 세계를 잇는 문화적인 허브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어떤 곳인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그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은 2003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제가 보니까 국악방송은 2001년에 설립이 됐더라고요.
네.
네.
저희보다 형님이신데, 제가 잠깐 역사를 보니까 저희 그 한류 역사의 중요한 기점이 이제 김영삼 정권 때 문체부의 문화산업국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는 1994년에 그 주라기 공원이 현대차 150만 대를 수출한 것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렸다는 게 저희 그 화두가 됐습니다. 그래서 문화산업국이 만들어졌고요. 이어서 DJ 정권의 1999년에 문체부에 문화산업정책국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2001년에 콘텐츠진흥원이 세워졌거든요. 2001년 콘텐츠진흥원, 국악방송, 그리고 2003년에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아시아문화산업교류재단이 설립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희 코피스, 저희 그 영어 명칭이 코피스인데요.
네.
코피스는 한류 역사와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류 활성화와 함께 국제문화교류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문체부로부터 국제문화교류 전담기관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피스의 두 축은 한쪽은 국제문화교류, 한쪽은 한류 활성화, 이렇게 해서 지금 18년째를 맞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짧은 말씀이지만은 한국이 그 한류를 위해서 어떻게 걸어왔는지를 쭉 이렇게 요약을 잘 해주셨네요.
네. 네.
그 지난 4월에 취임을 하셨는데 그 짧은 시간이라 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한데요. 좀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예, 한 두 달 남짓 지났는데요.
네.
저는 이제, 저는 대부분의 사회생활을 이제 MBC PD로서, 시사교양 PD로서 이제 뭐 인간시대 PD수첩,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프로그램을 해왔고요.
네.
막판에는 이제 저희가 중남미 지사장으로 가서 PD 특파원 겸 콘텐츠 비즈니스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점에서 보면 저는 한류의 수혜자고 코피스의 수혜자입니다. 제가 브라질, 상파울로 이런 쪽에서 남미에서 콘텐츠 업무를 할 때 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도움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한류와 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수혜자였는데 막상 이제 와보니까 밖에서 보던 거하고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역지사지가 필요하고, 수혜자 입장에서 저는 이제 반대로 이제 그 한류에 관계하시는 또 국제문화교류에 관계하시는 분들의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게 보좌하고 서비스하는 그런 입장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도전의식과 열정으로 충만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작년부터 이어져 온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또 어떻게 보면 한국의 위상은 높아졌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거리의 두기가 낳은 갈등을 치유하는 문화적 백신이라고 또 한류의 정의를 새롭게 내리기도 하는데 현재 그러면 원장님이 보시기에 한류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 이 인기가 높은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제 한류의 요인, 한류 활성화의 요인은 뭐 학계에서도 아주 화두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각도로 알아보고 있는데, 사회자분께서도 모두에 말씀했습니다마는 BTS 얘기도 했고, 또 작년에 기생충도 있었죠.
네.
올해는 이제 미나리에서 윤여정 배우가 아카데미 조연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뭐 미나리는 미국 영화이긴 합니다만, 윤여정 배우가 뭐 일생 동안 걸어온 어떤 영화인으로서의 길에 대한 어떤 보상과 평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뭐 이런저런 걸로 한류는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은 틀림없고요. 다만 이제 작년 올해 이르러서 계속적인 그 코로나19 상황에서 뭐 조건은 다 똑같습니다. 한류만 겪고 있고 한국의 문화 콘텐츠와 문화산업만 코로나19의 상황에 놓여 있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전히 저희가 우려했던 것과 달리 한국 한류 문화 콘텐츠 산업이 선전하고 있다, 이런 걸 보고 있는데요. 결국 그것은 한류가 갖고 있는 경쟁력, 콘텐츠의 힘, 서사의 힘, 뭐 이런 것이 있다는 얘기고, 더불어 문화적 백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뭐 문화적 백신은 사실 희망사항이죠. 희망사항인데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비대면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로 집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그분들에게 한류 콘텐츠가 다가갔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 또 인프라가 돼 있었고요. 또 넷플릭스와 같은 OTT를 저희가 활용할 수 있었고요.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한류는 여전히 콘텐츠의 힘을 발휘했고, 그 콘텐츠는 우리 콘텐츠의 수용자들에게 그 위로와 희망, 연대, 이걸 주는 그런 힐링의 역할을 했다.
네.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확인되고 평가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에서 해야 할 일도 더 많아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좀 크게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나요?
네, 제가 와보니까 상당히 많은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제가 그냥 일선에서 콘텐츠 비즈니스 하고 있을 때에 그때 바라본 그 코피스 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위상과 제가 막상 와서 보니까 상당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더라. 크게 문화교류 지원, 한류 페스티벌, 국제문화협력, 전문 인력 양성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뭐 궁극의 목표가 한류 활성화로 볼 수도 있는데요. 우선 국제문화교류를 하는 거는 교류라는 일방통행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상호 주고받는 거고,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상대를 잘 이해할 수 있다. 문화 다양성에 기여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주요한 역할이 어떤 그런 상대성의 확보, 그리고 우리 것을 전하고 뭐 산업화하기 위해서는 뭐 문화 콘텐츠는 일종의 상품의 형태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다시 말해서 우리 것을 팔기 위해서는 그분들에 대한 것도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 펌프질 할 때 마중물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물을 길어 올리려면 바로 힘을 주면 아무리 힘 줘도 물이 안 나옵니다. 우리가 먼저 물을 좀 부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큰 틀에서 저희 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하는 일은 문화교류의 첨단에서 전선에서 마중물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팬데믹 이후에 살펴보면 요즘 문화 소비가 다 비대면으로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국제 교류에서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둬서 사업을 진행하시나요?
저희가 사실 문화교류진흥원이 일선에서 한류를 지원하고 활성화하는 일을 수행하는 기관이거든요.
네.
문체부 산하기관으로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이런 문화는 대부분 현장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현장성이 중요한데 지난해 이후로 코로나19 상황에서 그런 현장에서 하던 많은 행사나 이런 것들이 프로그램들이 중단되거나 변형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그 방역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저희는 이제 일단 안전과 방역을 제일 중시하고 있다. 그리고 대면과 비대면을 병행하면서 그리고 이제 뉴노멀 상황에 적응해서 그렇게 콘텐츠를 변형하면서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현장성을 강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한류 확산 과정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콘텐츠의 역할이 중요한데 지난 5월에는 한류 연계 협업 콘텐츠 기획개발 지원 사업인 캐스트를 진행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업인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캐스트가 좀 말이 좀 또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약자를 따서 만든 약성어인데요.
네.
네.
Connect a company to make synergy and transformation이라고 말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연관해서 시너지를 내고 그리고 이제 연계 콘텐츠, 변형을 시킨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대부분 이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요. 6개 분야에서 중소기업과 이 콘텐츠를 연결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뭐 순수예술, e스포츠, 웹툰, 캐릭터 이런 분야에서 그런 한류 콘텐츠를 그 중소기업들에게 변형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말하자면 그 이제 중간에서 저희 진흥원이 보정하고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음.
음,
음.
브레이브걸스 역주행의 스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브레이브걸스의 어떤 그 캐릭터를 웹툰으로 반영을 시켰습니다.
아.
그래서 용감한 언니들이라는 이제 웹툰으로 스토리에 반영을 하고 그 이미지와 초상권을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이 브레이브걸스의 역주행과 함께 이 웹툰도 아주 그 화제가 되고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이제 그런 마당이 없었다면 사실 중소기업 입장에서 브레이브걸스에 가서 초상권을 웹툰에 활용하겠다.
음.
아마 쉽지 않았을 겁니다. 예.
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진흥원이 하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좀 쉽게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세계 여러 나라의 우리나라의 공연과 전시를 선보이고 있는 2021년 Traveling Korean Arts가 열리고 있는데 이게 또 어떤 사업이고 이 안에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 Traveling Korean Arts 사업은 이제 우리 재외 한국 문화원들이 30여 개국에 있습니다.
네.
네.
그게 한국의 수준 높은 어떤 공연하고 전시, 이들 순수 예술도 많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해외 순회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Real DMZ 프로젝트라고요. DMZ가 사실 그 이제 뭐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한 분단국으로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DMZ가 사실상 세계 문화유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환경적으로 자연적으로도 중요합니다만은 이런 내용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지금 개최를 하고 있어요. 또 벨기에에서는 홍콩, 벨기에, 캐나다 이런 데서는 서울에서 살으렵니다라는 사진 작품을 중심으로 한 전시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종전에 말씀드린 한국 사회의 어떤 현대사의 과정과 역동성이 반영돼 있는 거죠. 그래서 DMZ도 사실은 우리가 분단국으로서 통일지향의 어떤 그 민족사적 가업을 갖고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이게 뭐 답보 상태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단 현실을 직시하고 또 남아공 역사에도 그런 부분이 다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세계 어느 나라나 그런 그 어두운 현대사가 다 있습니다. 그런 어두운 현대사를 공유하고 공감하는 뭐 이런 방식으로 저희 그 어떤 콘텐츠를 확산하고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취지로 만들어진 사업으로 사료됩니다.
네. 세계 곳곳에서 한국을 만났을 때 그들은 또 어떻게 느낄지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또 다양한 한류 페스티벌도 열리고 있잖아요. 올해는 어떻게 진행할 계획이신가요?
예, 사실 코로나로 가장 아쉬운 부분이 방금 말씀하신 한류 페스티벌 부분입니다.
네.
예, 뭐 이렇게 비대면으로 줌으로 하는 것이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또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만 그래도 실제 현장에서 하는 것만큼은 상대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죠.
네.
예, 그래서 한류 페스티벌 부분이 참 준비를 많이 했는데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그런 뭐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한국문화축제라든지 목고지 대한민국, 또 아시아송 페스티벌 이런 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면 비대면을 병행해서 하고 있고요.
네.
네.
또 K 방역을 필두로 지금 전 세계적인 어떤 코로나19 상황의 전개 과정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목고지 대한민국은 이제 러시아, 인도, 인도네시아를 주빈국으로 하는 행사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아시아 국가 아티스트를 초청하는 아시안 송 페스티벌, 10월 달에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올해 새롭게 신설된 걸로 하나 소개해드릴 게 신한류 문화다리라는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마중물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한류가 뭐 사실은 콘텐츠의 경쟁력이 있다 보니까 현지의 청소년들을 필두로 한류 수용자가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근데 제3자가 보기에는 한국이 좀 일방통행을 한다, 또 상업성이 강하다, 뭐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걸 생각하다가 저희 그 진흥원이 또 사업 중에 하나가 신한류 해외 실태조사를 또 합니다. 예, 그들 나라 중에 일부, 가령 예를 들자면 뭐 태국이나 몽골 같은 나라는 한류 선호도도 매우 높지만 또 한류에 대한 반감도 좀 이렇게 상당히 높게 나오는 걸로 나타났어요.
음,
지금 이제 곧 아마 행사가 이제 가시화 될 텐데요. 태국하고 몽골의 문화축제를 한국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문화 퍼포먼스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을 해서 한국 사람들이 그걸 즐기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한국에 와 있는 주한 태국인, 몽골인들과 함께하는 축제의 마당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일방통행하지 않고 있다. 뭐 이런 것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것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K-팝이나 K-드라마 이런 콘텐츠들에 대한 해외 팬들의 관심도 물론 높지만 K-팝에서 시작된 걸로 비롯돼서 이제 전통 문화에까지 관심을 갖는 해외 팬들도 많거든요. 이쪽과 관련해서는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실 계획이신지요?
예, 말씀 그대로 이제 K-팝, K-드라마, 한류 1.0은 이제 드라마에서 시작했다 그러고, 2.0은 이제 K-팝이 중심이다 그러고, 이제 3.0 가서는 K-뷰티, K-푸드 포함된 문화 전체로 이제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래서 BTS도 그 뮤직비디오 같은데 이제 우리 전통 문화와 관련된 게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다음에 국악방송에도 관심을 많이 가졌겠습니다만은 그 이날치의 그 범 내려온다 뭐 이런 것이 이제 소위 K 컬처의 K의 어떤 그 본질적인 어떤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K-팝이나 K-드라마 또 K-시네마에서는 문화의 세계성을 획득했다고 보겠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가장 한국적이 세계적이란 말이 있는 것처럼 저희가 지구촌 한류 팬이 1억 명을 돌파하는 이 시점에서 한국의 전통 문화를 또 이 K 콘텐츠 실어 보내는 것이 충분히 필요하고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K 커뮤니티 페스티벌이라는 행사명으로 알려져 있는 그 한류 동호회와 함께하는 한국 문화 함께 있기라는 사업이 있고요.
음.
또 K 커뮤니티 챌린지라는 또 온라인 챌린지 형태로 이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19 상황이라서요.
네.
그래서 영상 공모를 합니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서예, 민요, 한량무, 소고춤 이런 전통 문화의 어떤 콘텐츠를 접목시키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것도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아마 그동안 저희는 뭐 우리가 부인할 수 없이 이 산업화의 후발주자 아닙니까? 후발주자로서 선진국을 따라가기에 급급했어요.
네.
선진국을 뭐 속된 말로 60년대, 70년대 빨리 베껴오는 게 능사였던 그런 시절에서 이제 한국이 표준화가 되고 기본값이 되는 그런 시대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통 문화에 대한 것도 보다 자신 있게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해외 K컬처 팬들이 그걸 알고 싶어요.
음.
도대체 한국이 어떤 역사를 밟아왔길래 지금에 도달했는가, 그걸 알고 싶어 한다면. 예, 그런 것이 콘텐츠에 반영이 되고 저희 진흥원의 사업에도 적절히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들어보니까 진흥원에서 하는 일마다 다 K자가 붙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나중에는 뭐 K 박은영 뭐 이런 것까지 하나의 문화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근데 또 이렇게 한국 문화를 해외에 소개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예술인들의 어떤 국제 진출에 발판도 많이 마련해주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좀 어떤 사업들이 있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K 챌린지에서도요, 그 전통 문화의 장인들이 직접 그거를 우리 아이돌한테 직접 지도한다든지, 그걸 동영상으로 보여주고, 그걸 이제 해외 K-팝 팬들이, K컬처 팬들이 그걸 이제 따라하고, 그걸 이제 일종의 커버 댄스처럼 따라해서 그걸 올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지역에 계신 또 전통 문화나 우리 문화예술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또 이분들에게도 세계에 진출할 어떤 기회가 필요하지 않나. 뭐 얼마 전에 화제가 된 홈이라든지 뭐 색동옷이라든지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거 아시겠습니다만, 그 연장선에서 저희는 지역 문화를 국제교류의 장에 내놓는 이런 것도 저는 기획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말하자면 이제 지역이 콘텐츠다.
네.
지역이 경쟁력이다. 그래서 이전에는 지역에서 세계를 상대로 뭘 한다는 거는 외람 때 말씀입니다만 아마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 엄두를 낸다는 게. 그렇지만 이제 진흥원이 그런 어떤 마당을 깔아줌으로써 지역 문화가 국제교류로 연결될 수 있게 했어요. 뭐 예를 들자면 정선아리랑이라든지 영월 별의 기억 축제, 영월에서 하는 별의 기억 축제라든지 해남에서 하는 평화의 시 마을이라든지 이런 지역이 직접 세계와 소통하고 진출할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을 하고 있고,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전통 문화 또는 또 문화예술계 인사들이 국제교류 분야에 진출하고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이제 우리의 것들을 해외에 널리 알리는데 굉장히 힘쓰고 계신 건 알겠지만 또 중요한 게 이름에서도 알 수 있지만 문화교류진흥원이잖아요. 상호 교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궁금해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은 이름에도 국제문화교류가 딱 못이 박혀 있습니다.
네.
근데 국제문화 교류를 하려는 뜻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방통행을 하지 않겠다.
네.
마중물을 보여서 문화의 다양성을 기회하고 상대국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겠다는 게 전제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저희 진흥원의 이름에 숨겨져 있는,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기능이 이제 한류 활성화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조화롭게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저희는 이제 문체부 산하기관으로서 문체부는 한류에 관한 지원과 정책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것을 수행하는 일선의 기관으로서 수용자나 또 정책 당국자나 또 문화교류의 일선 어떤 이 퍼포머들에게 이렇게 만족감을 줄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하고 잘하겠다, 이런 게 저희들의 목표고요. 우리 이 근현대사에 대한 어떤 이제 그 흑역사에 대한 디스를 극복하고, 예, 총체적인 한국에 대한 자신감을 토대로 한국 콘텐츠를 세계에 진출하려는 것이 진흥원의 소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어보았습니다. 마지막 끝으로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원장으로서 4월에 취임하셨는데 앞으로 많은 계획과 또 목표가 있으실 것 같은데 좀 마지막으로 그 포부를 밝혀주신다면.
네, 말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와보니까 우리 진흥원 구성원들이 짧은 시간에 많은 일들을 수행하면서 뭐 거의 그 참 빡센 그런 분위기 속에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구성원들에게 긍부를 가질 수 있도록 사기를 진작하는 게 이 기관의 장으로서의 제일 소임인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국제문화교류와 한류 활성화와 관련해서는 최고의 그 K 콘텐츠는 한국 그 자체다.
음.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K history, K 민주주의 또는 나아가서 한류 덕분에 가장 또 활성화된 쪽의 하나가 우리 한국어 한글에 대한 관심입니다.
음.
그래서 궁극적인 한류 콘텐츠는 한국어 한글이지 않겠는가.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그런 쪽의 콘텐츠를 기획해가지고 유관기관과 도모해서 우리 한류 팬들이 지금 전 세계 1억 명이 넘었다는 한류 팬들이 있는데 이 한류 팬들과 그것을 함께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말씀 쭉 듣다 보니까 우리 국악방송이 또 같이 할 일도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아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하실 말씀?
아닙니다. 예, 2년 선배신데 잘 부탁드리고 당장 저 국악방송하고 MOU부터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한국 전통 문화가 콘텐츠의 힘이라면은 많이 이렇게 서로 더 교류할 일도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공감초대석 문화N사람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정길화 원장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